안녕하십니까. 저는 재수를 준비하는 스무 살 고등학생 이승환입니다. 저는 이전에 국민의힘 당원이었습니다. 하지만 내부 분열과 후보의 무지함을 보고 탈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후 이재명 후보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국민의힘 후보와 달리 다방면으로 지식이 풍부하고 성남시장과 경기도지사 경험이 있으며 이때 많은 업적을 세워 능력을 검증받은 사람이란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후보는 옳은 일이라면 정치 진영에 얽매이지 않고 말을 하고 이를 행동으로 옮기는 것을 보고 이재명 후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재명 후보에게 바라는 것은 뛰어난 학벌과 백이 없어도 능력이 있는 아웃라이어들이라면 원하는 일을 차별 없이 일할 수 있는 나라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